보시는 화면은 2019학년도 사관학교 영어 기출문제 25번 문맥상 적절한 어휘 찾기 3점 문항입니다. 3점 문항이지만 그리 난이도가 높지는 않으니까 지금 음영으로 처리되는 각각의 부분을 읽으면서 바로 답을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우선 but에 주목하시고 앞뒤 문장을 살펴보면 Military caregivers are heroes. 군 간병인들은 영웅이다. But 그러나 their efforts are often honored. 그들의 노고는 종종 떠받들어진다. 또는 their efforts are often unrecognized. 그들의 노고는 종종 인정받지 못한다. 이므로 여기에서는 당연히 unrecognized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in one's own right는 글자 그대로 자기의 권리로 정당하게 당연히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다음 B 부분으로 진행하면 우선 대쉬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쉬는 앞의 내용을 설명해 주는 기능을 하고 있으니까 앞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대쉬 뒤에 나와야 하는 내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Accolades and opportunities, 표창과 기회. That은 관계대명사이고요. They, 그들이 hardly deserve, 거의 받을 만하지 않은, rightly deserve, 정당하게 받을 만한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대쉬 앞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onors, awards and benefits는 accolades and opportunities와 대응하고 the men and women of the military는 they와 대응하니까 그리고 또 who에서부터 country까지는 관계대명사 절이고요. 다음으로 in recognition of their service, 그들의 서비스에 대한 인정으로 receive, 받다는 당연히 rightly deserve와 대응해야 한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겠네요. 아시다시피 deserve는 뭐뭐를 받을 만하다 라는 의미의 동사인데 참고로 deserve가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지면 이 동명사는 능동의 형태로서 수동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he deserves punishing 에서 주어 he는 punish, 처벌하는 주체가 아니라 당하는 대상이라서 그는 처벌받을 만하다 라고 해석해야 하며 동명사를 부정사로 전환할 때는 보시다시피 수동의 부정사가 사용되어 he deserves to be punished 처럼 되어야 한다는 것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은 박스 C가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Their value, 그들의 가치는 is enormous, 엄청나다. Is insignificant, 하찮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their value에서 their가 뒤에 나오는 military caregivers 라는 것을 파악했다면 답은 너무 쉽게 파악할 수 있을 텐데요. Provide benefit not only to A but also to B를 보면 A에게 뿐만 아니라 B에게도 benefit을 제공한다 라고 나와 있으므로 그들의 가치는 최소한 insignificant 하지는 않겠네요. 따라서 우리는 enormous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원칙적으로 해결하자면 their value 앞에 나온 연결사 yet, 그러나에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문장을 보면 these caregivers, 이러한 군 간병인들은 are an incidental population, 부수적인 집단이다 라고 나와 있네요. 이 부분을 파악했다고 해도 해답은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이러한 군 간병인들은 부수적인 집단이다. Yet 그러나 their value, 그들의 가치는 is enormous, 엄청나다 라고 부드럽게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incidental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가 핵심이었습니다. incidental의 의미를 모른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겠습니까? 지금 밑줄 친 부분을 살펴보면 only as a consequence of, 뭐뭇의 결과로서만 one that has received policy attention, 정책적 주목을 받아온 집단이라는 맥락에서 incidental의 의미를 파악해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설명한 바와 같이 incidental은 부수적인 이라는 의미인데 참고로 incidentally가 되면 by the way와 마찬가지로 그런데 나 그건 그렇고 라는 의미로 쓰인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이 먼저 문제를 풀어보고 나서 설명을 들었다면 이 단락이 너무 쉽게 이해되었을 것입니다. 이번 영단어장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합격을 진정으로 바라는 어느 수험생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